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에코프로, 자, 여러분들이 많이 보유한 종목 위주로 설명을 드리고, 또 반등 나오는 시점, 또 지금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또 조정이 나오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나오면 또 언제 반등이 나오는지 자세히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카카오를 보시면 지금 카카오가 최근에 이거 보세요. 지금 이렇게 이십일선이 요 노란색 선이에요. 요 노란색 선이 이십일선, 그 다음에 연두색 선이 요게 오일선, 그 다음에 또 이제 파란 선이 십일선. 자, 요렇게 해가지고 다 지금 어떻게 돼요? 육만 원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에 다 이제 이평선이 밀집이 돼 있습니다. 밀집이 돼 있는데 주가가 이십일선 위로 살짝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조금 이제 오만 칠천 원대에서 육만 이천 원대 사이에서 지금 박스권을 그리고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요게 이제 왜 최근에 카카오가 좀 조정이 길어지느냐? 자, 이겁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요거예요. 집사게이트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 효성, 그 다음에 카카오, 키움, 그 다음에 또 한국투자증권 뭐 이런 데서 이 집사게이트에 이제 또 참고인 이런 이제 신분으로 지금 조사를 한다. 요렇게 해서 카카오라든지 효성이라든지 키움이라든지 키움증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조금 약세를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이제 또 너무 정치적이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사를 한번 읽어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고, 저는 어쨌든 여기서 이제 주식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육만 원대를 위로 가다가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살짝 이제 조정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이제 뭐 큰 문제가 있거나 악재가 있다면은 뭐 많이 떨어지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 보면은 요 아래에 지금 어쨌든 중심선 오만 오천 원 부근의 중심선, 그 다음에 여기 뭐야 파란색 선, 요게 뭐예요? 일봉 매수 타점. 자, 이러한 강력한 지지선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이 또 한번 주가가 내려왔을 때 보면은 강력한 반등의 자리가 되는 거죠. 최근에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종목이 있어요. 이게 방산주인데, 자, 이런 종목도 보면은 주가가 충분히 조정을 받습니다. 그죠? 조정을 받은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등이 전고점 부분까지 나왔는데, 이때도 이, 삼 주가량 조정을 받고 여기 보면 주가가 이렇게 쭉 조정을 받다가, 그죠? 쭉 조정을 받다가 역시 일봉 매수 타점이죠. 요 파란색 선이요. 요 파란색 선 일봉 매수 타점에 딱 찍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제 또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결국은 이렇게 질질질 빠질 때요. 빠질 때 보면 뭐 어쨌든 빠지니까 안 좋은 얘기가 나오죠. 그래야 또 주가가 내려갈 거 아닙니까? 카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은 변동성이 뭐 엘아이지 넥스원보다도 좀 덜 있는 편이에요. 거의 이제 횡보를 하다가 뭐 살짝 조정이 나왔지만은 오히려 빨리 조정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질질 끌지 말고 일봉 매수 타점 중심선까지 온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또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펼치게 된다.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가 있습니까? 아직 얘기가 안 나오는 부분들이 사실 이런 부분 때문에 정치적인 그런 이슈 때문에 묻혀져서 지금 얘기가 안 나오는 게 있는데, 팔월 달에 아주 초대형 팔월 초죠. 팔월 초에 또 이슈가 있어요. 바로 이 카카오 대표가 김범수 의장 말고 지금 현재 카카오 대표가 팔월 초에 카카오에 대한 로드맵, 그리고 카카오에서 만든 이제 에이아이 비서가 있어요. 에이아이 비서. 이 에이아이 비서가 뭐예요? 카나나라고 불러요. 카, 카카오의 친구인가 봐요. 카나나. 카나나를 이 신제품을 이제 발표를 합니다. 원래는 십일월 달에 이제 발표 계획이었는데 요거를 좀 땡겨서 팔월 초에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카카오 관련된 초대형 호재가 팔월 달에 터진다. 이게 지금 사실은 이것 때문에 이 차 시세가 나오게 되는데 그 전까지는 또 개미 털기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이런 안 좋은 얘기들을 보내면서 주가를 질질 끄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신규로 들어오는 외국인, 또 신규로 들어오는 기관, 이런 애들이 자, 요렇게 주가가 살짝 내렸을 때를 이용해서 이제 매수를 한 다음에 또 크게 반등을 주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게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카카오의 반등은 어디서 나온다? 여기 중심선과 일봉 매수 타점. 물론 여기까지 안 오고 뭐 내일부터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내려왔다가 가게 되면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홍주식의 주식정보방에서는 계속해서 급등주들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칠월 십오일 날, 자, 오늘이죠. 자, 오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아우토크립트하고 이뮨온시아, 자, 요 종목을 또 드렸습니다. 사이버 보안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관련주인데, 그래서 요 아우토크립트가 또 신규 상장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시초가의 아우토크립토로 수익을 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우토크립토로 매매하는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자, 아우토크립트가 아홉 시 시작할 때에 이제 시작했을 때 이제 바로 매수를 해서 바로 올라갑니다. 급등주니까 또 바로 올라가지고 수익을 내서 오늘도 오십삼만 원 수익을 챙기면서 예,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 홍주식 주식정보방뿐만 아니라 제가 또 여러분께 주간 리포트도 계속 드리고 있죠. 그래서 자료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무료 정보방에 오셔서 같이 주식 공부도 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란에 링크를 딱 담아놨어요. 그래서 요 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여기에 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셔도 됩니다. 자, 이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어, 신청하시는 게 조금 복잡하거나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렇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요 문자 있죠. 간단하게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홍주식, 홍주식이라고만 문자에 써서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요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고 또 주간 리포트까지도 계속해서 무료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주식 영상을 보시면은 요 여기 더보기란에 자 여기에 요렇게 링크가 걸려 있죠. 자, 요 링크를 요렇게 딱 클릭을 합니다. 요렇게 클릭을 하시면 홍주식 주도주 추천방 입장 안내가 이렇게 들려 있습니다. 자, 요렇게 이용하고 싶으신 혜택들이 있어요. 그러면 주간 리포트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주간 리포트에서 체크하시면 되고, 텔레그램 방 입장하겠다. 그 다음에 또 일봉 매수 타점이나 중심선 같은 기법 자료를 받겠다. 이게 다 체크를 하시면 좋습니다. 또 외인기관 수급 자료도 받겠다. 받고 싶은 자료를 예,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무료 상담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종목 한 가지는 무료로 상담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월천 프로젝트를 지금 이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월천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또 여기 체크를 하셔서 보내주시면 상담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함하고 연락처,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재를 해 주셔야 정확하게 안내를 받으시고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재를 하셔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도 보시면은 네이버는 지금 카카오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조금 달라요. 얘는 어떻게 하든지 종가상 이십오만 원대, 지금 이제 종, 종가라는 게 없죠. 지금은 여덟 시까지 가야 되니까 여덟 시가 돼야 이제 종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오만 원에서 요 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대에서 이십육만 원 사이, 뭐 이십육만 원대 조금 더 올라갈 때도 있고 또 이십오만 원 밑으로 살짝 내려왔다가 또 아래꼬리 달고 갈 때도 있지만 대략적으로 이 이십오만 원대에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사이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이 기간이 상당히 지금 지나고 있지만 이십일선하고 오일선, 십일선 같은 단기, 중기 이평선이 다 밀집이 된 상태예요. 그런데 주가는 그럼 이십일선 밑으로 빠졌다 해서 빠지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결국은 이십오만 원대에서 지지받으면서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요렇게 박스권을 만들기도 어렵습니다. 요게 주가를 이렇게 상승시키는 것도 어렵지만은 요렇게 딱 자리를 맞춰가지고서 만드는 것도 이게 세력이 아니면은 이걸 못 만들어요. 오히려 어떤 부분에서 정말 지키고 있다, 어떤 자리를, 이렇게 되는 게, 이런 자리를 지킨다는 게 바로 세력이 지금 관리를 하고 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네이버도 다시 요 박스권 이후에 이십육만 원대를 딱 돌파를 하면은 그 다음에는 요 삼십만 원대 전고점 넘어서 합니다. 그래서 요 네이버도 이제 추가적인 반등 시점을 좀 기다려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보세요. 오늘 오일선에서 반등 나왔죠. 요렇게 됐을 때 삼 일 동안이나 이십일선을 요렇게 지지를 하니까 요거는 반등이 나오는데 요때만 해도 외국인이 안 들어왔어요. 그죠? 외국인이 안 들어오고 있다가 요때 오일선이 안착을 할 때 요 캔들에, 자 요렇게 캔들이 오일선 위에 안착을 했을 때 요때가 중요하다. 오일선이 있는데 오일선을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돌파가 나왔을 때 이 돌파를 했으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죠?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진짜로 더 올라갈 거냐 아니면 조금 올랐다가 다시 빠질 거냐, 요거는 딱 하나예요.
외국인이 들어왔느냐 안 들어왔느냐 요것만 보면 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요날 외국인이 딱 들어왔죠. 여기 봐봐요. 오월 십일일 날 삼백오십만 주가 딱 들어옵니다. 그 전날에는 별 볼 일 없었어요. 요렇게 외국인이, 요 봐요. 외국인이 외국인이 들어오니까 요게 이제 주가가 오일선이 안착을 해서 이때는 이제 더 간다. 어제는 뭐 사고 팔고가 별로 없었어요. 그죠? 일부 약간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는데, 그러니까 요렇게 단봉의 도지 모양, 단봉의 십자 모양으로 요렇게 마감을 했고, 그리고 나서 오일선을 중요한 게 지지를 하는 거라 그랬죠. 오일선 딱 안 깨잖아요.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반등이 이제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인 육만 오천 원대 여기까지 또 반등을 본다 그랬더니 오늘 어때요? 딱 반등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육만 삼천팔백 원까지 반등이 나왔고, 요 추세대로 해서 간다 그러면은 이제 전고점, 최고점이 어디예요? 육만 오천 원대입니다. 그죠? 그래서 육만 오천 원대까지 또 다시 한번 또 반등을 기대할 수 있게 됐다 요겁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를 보시면 결국은 삼성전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계속해서 요 노란색 선, 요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요게 이십일선이고 이십일선을 계속해서 이렇게 이때 한번, 여기 여기 이쪽에 세 번, 이런 식으로 이십일선을 계속 타고 간단 말이에요. 타고 가면은 요번에 올라와서 육만 오천 원까지 딱 오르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빠진다 하더라도 또 이십일선에서 반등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육만 오천 원을 돌파를 못하고 빠진다. 못하고 빠지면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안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떨어져요. 왜냐하면 전고점 돌파를 못했으니까. 자, 요게 핵심입니다. 아셨죠? 핵심은 이십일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하나는 이십일선 지지를 하느냐 못하느냐, 또 하나는 전고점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래서 일단 반등이 나왔는데 전고점 돌파하고 이십일선 지지, 요 두 가지가 앞으로의 핵심입니다. 요 때에 전고점을 돌파하거나 이십일선 지지할 때에 누가 들어와야 된다 그랬어요? 외국인. 딱 그거예요. 여기에 외국인의 수급, 요것만 딱 보시면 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이 삼성전자도 다시 한번 육만 오천 원대 돌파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도 지금 보면은 이십일선, 노란선이요. 요 노란선, 이십일선. 요게 중요하죠. 그래서 요 노란선을 계속해서 이제 요렇게 지지를 보이고 있다 이거예요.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요때 또 이때. 결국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지만은 이런 대형주들, 우량주들은 이십일선을 상당히 중요한 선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이십일선에서의 이제 반등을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예요? 요거예요. 요, 요 봐봐요. 요거 장대 양봉. 이 양봉의 고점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오만 원까지 찍었어요. 등을 해서. 그죠? 이렇게 됐기 때문에 다시 또 다 뺍니다. 빼고 빼고 해가지고 이제 쌍바닥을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제 이게 진짜 쌍바닥이 되려면 이 오만 원을 어떻게 해요?
예, 요를 돌파를 해줘야 돼요. 근데 오만 원을 돌파를 한다 그러더라도 바로 이제 위에 백이십일 선, 요 회색 선이에요. 그 다음에 요 핑크 선이, 그래서 요게 중심선이 또 딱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가 또 강력한 저항의 자리가 된다. 그래서 만약에 요 오만 원대 위로 한번 반등이 나오면은 이제 그 다음엔 또 조정이 나와요. 그래서 오만 원대로 반등이 나왔을 때에 저항대가 된다. 이때도 신고가를 내면 빠지고, 다 이때도 다시 신고가를 내면은 또 빠지고, 그래서 빠졌는데 중요한 건 뭐다? 이십일선을 지지하느냐 못하느냐가 다음번에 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 또 에코프로 반등과 더불어서 다음번 순환매할 종목은 역시 이제 카카오하고 네이버 쪽에서의 또 반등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겁니다. 지금 홍주식에서는 자, 이렇게 여러분께 무료 주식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고, 자, 이 주식 정보방에서 오전에 또 이 급등주를 또 이렇게 드려서 하루하루 수익을 챙겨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홍주식 주식 정보방은 없는 방을 또 있다고 해서 들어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운영하고 있고, 예, 여러분들이 참여를 할 수 있는 방입니다. 그래서 요 방으로 여러분들이 입장하셔서 같이 주식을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 아래 영상에 링크를 딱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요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은 빠르게 입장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또 문자 보내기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그 전화번호 보시고 문자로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문자에다가 홍주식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요 주식 정보방, 그러면 또 주간 리포트까지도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